안녕하십니까, 최주호입니다. 네, 오늘은 짜자잔 구백 명 특집으로다가 지금 옛날 영상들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지금이야 뭐 이백 회, 네, 좀 차이만 구십일 회네요. 네, 이백 회, 뭐 이천 회, 뭐 이렇게 뭐 조회수가 잘 나오던 그 시절, 지금이야 뭐 한 구백 명, 구백 막 육십 몇 명 이렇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또 저를 좀 아시니까 이렇게 영상들 재밌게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지금 잘 나온 게 지금 사만 구천 회예요. 사만 구천 회, 사만 구천, 삼만 칠천, 얘 이 등이네. 최근에 올린 오프닝 영상, 또버 스톱모션으로 했던 그 영상, 이게 삼만 칠천 회 뭐 이렇게 나왔는데, 이 당시야 뭐 지금이야 뭐 이렇게 나오는 게 당연할 것처럼 보이지만 저도 아주 아유 됐고, 진짜 옛날 영상으로 밑으로 계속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삼십오 회, 야 십육 회, 아니 진짜 영 회도 있어요. 진짜 횟수가 제가 본 거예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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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삼 회 있다는 거 제가 본 거예요. 그냥 제가 본 걸로 그냥 카운트가 쳐진 거고, 진짜 막 아유 할만한 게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그냥 막 찍어댄 그런 영상이에요. 자, 봐요. 예전 이게 옛날 옛날에 찍어놓은 장난감애니거든요.
야, 어,
카메라 엄청 흔들리죠 지금?
이제 너희들은 좀 쉬어도 돼.
지금 카메라 엄청 흔들려요. 지금은 보세요.
당분간은 우리 있잖아, 보니까.
카메라가 안 흔들리잖아요. 제가 뭐 이렇게 우와 이렇게 예전에 레인저키 찾았을 때처럼 이렇게 으 흔들리지 않은 이상 아예 하지도 않아요.
아, 이제 곧 뽀로로는 이 차전이지? 그래.
근데 지금 여기 영상을 계속 보시면은
이 차전까지 올라갔으니까 삼 차전으로도 갈 거야. 냐! 아, 그럼 안 돼.
어쨌든 예, 이렇게 지금 아주 그냥 응?
과연.
그냥 아 진짜 거치대 하나 없이 그냥 핸드폰을 어떻게 찍었냐면은 그 당시에는 그냥 이렇게 동영상 눌러가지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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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팡레드, 슈퍼 루팡레드랑 이렇게 두볼게요. 이렇게 싸우는 거, 이렇게 싸우는데 하나의 공격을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게 잡고 있으니까, 예전에 메카니멀 변신 같은 거 보시면, 자, 메카니멀 변신 같은 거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여기 메카니멀 변신 요걸로 보세요. 지금 메카니멀 변신으로 보시면은, 아, 지금 여기 지금 이십일 분인가 핸드폰 저장 공간이 좀 꽉 찼어요. 이거 이거 좀 뭐 많이 이걸로 영상 많이 찍어가지고 좀 꽉 찼어요. 이렇게 이렇게 변신이 돼 있잖아요. 지금 한 손으로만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요건 카메라로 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뭐 에테러텍 하고 빵 쏘고, 잠시만요. 여기 그리핑크스가 지금 준비를 해놨어요. 여기 그리핑크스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싸워야 돼요. 다리로 돌려차기 스핀 킥 하면은 이거 이렇게, 얘 날지도 못해. 왜냐면은 저는 그냥 한쪽 손을 들고 있기, 한쪽 손으로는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에테러텍 이렇게 해서 막 예를 들어 미래내가 쓰러졌다 합시다. 쉬 칙, 지, 지금, 지금은 이 거치대가 있으니까 두 손으로 해서 변신하는 걸 볼 수 있지만 지, 이, 이, 이런 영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지 버튼을 누르고 변신을 시키고 다시 카메라를 켰었죠. 이렇게 진짜 <laughs> 거치대 하나 없이 힘들게 그 변, 아, 영상을 찍었던 적이 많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저장해가지고 영상 올리고. 와, 진짜 이랬던 사람입니다, 제가. 그랬던 놈이 이제 좀 발전을 해서 이제 거치대도 좀 사용하고. 그리고 제가 제일 아쉬웠다고 예전에 프링스콩 리뷰 영상 때, 프링스콩 리뷰 영상 때 제가 터닝 메카드로 해, 장난감 애니가 이거예요. 어둠의 여왕을 물리쳐라라는 제목으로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진짜 진짜 완전히 터닝 메카드에 꽂혀가지고 완전 꽂혀가지고 이때도 여기 지금 나오는 목소리는 옆집에 사는 동생이에요.
엄메카 생생생생 엄메카 싱싱싱싱
아는 동생. 옛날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날 위해 싸워.
근데 옛날 영상 본 분들이 있을까?
아니멀 고! 잠깐!
지금 오신 분들은 아마 좀 이제 제가 몇백 명 됐을 때 오셨던 분들이어서 얘는 뭐, 얘, 이 친구는 모를 거예요.
내가
레인저 킥을 찾아라 보셨던 분들은 알 거예요. 왜냐 그때 나왔거든요.
부탁한다.
지금 다 흔들리잖아요, 카메라가.
아니멀 고!
카메라가 그냥 다 흔들려가지고 초점도 제대로 안 맞고 이 메카니멀이 변신하는 것도 제대로 안 보였다니까요. 진짜? 진짜?
싱싱.
봐요, 지금 그냥 이러, 이러면은 이러면 어떡해. 지금 아예 게리온은 보이지도 않고 우루스만 계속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 이거 지금 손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하고 있어야 되는 손이 약간 이렇게 조금씩 움기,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똑같은 또 방해할
왜냐면은 계속 이걸로 막 한 십팔 분, 여기 보시면 십팔 분이라고 적혀있잖아요. 십팔 분짜리 영상을 계속 십팔 분 동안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씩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
어른은 불덩어리 트리플 파이어. 우와.
이게 옛날 집이에요, 옛날에. 옛날에 제가 초등학, 중학교 들어올 때 집을 좀 바꿨어요. 이거 약간 개인적인 이야기긴 한데.
우와. 없지. 동시에 공격하다 멀티 어택.
<laughs> 잠깐만, 이거 옛날 영상을, 와, 목소리도 달라.
우와. Final ability 매서운 눈빛 악한 안광.
왜냐면은 이때는 초등학교 때였거든요. 이때가 언제였지? 한 육 학년 때?
Final ability 베어킥.
잠깐만, 육 학년 때예요. 잠시만요. 이게 언제 올렸지? 자, 설명 볼게요. 여, 어둠의 여왕을 물리쳐라 팔 편. 되찾은 타나토스 강적 메카니멀 바, 바벨과 게리오. 타나토스를 되찾았다. 그리고 강적 바벨과 게리오 강하다. 점점점점점. 구독하고 좋아요랑 댓글 남겨주세요. 십구 년도 이 십구 년도 구월 이십육일에 올린 영상이라고 합니다. 조회수 백십구. 야, 옛날 영상 치고는 조회수가 진짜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는.
장내지 마. 푸어치.
진짜 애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진짜 아기들 소꿉놀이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이때는. 그리고 왜냐면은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은 이, 이 친구 저 애랑 저랑 회의하는 목소리가 들어와요.
이것을 가져가면
봐요.
다 하겠습니다. 공격해!
이게 원래 이 컨셉 배너사는 사는 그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그냥 그냥 스 안 하고 그냥 해가지고 제가
간다. 아, 계련신.
잠깐.
이래요.
봐요.
뭐야 이 기술!
안 보여 지금.
방금 이 기술 뭐였어?
얘가 얘가 돌아오는 요거 얘가 이제 뺏겨가지고 요게
그리고요, 베노사는 뒤에 뱀처럼 이래요.
아 이거 봐봐. 이거는 그냥 애들끼리 소꿉놀이 할 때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건데 방송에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진짜 이제, 이제 옛날 옛날 지금 같았으면 절대 이러면 다시 찍어야 돼. 네. 저희 이게 회의 목소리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은 재미가 없어지고 흐름 다 끊기고 뭐, 뭐 내용 다 알고 아우 그냥 봐요. 지금 아까 아까 같은 경우 보세요. 싱 하면 이제 하면서 이제 이렇게 변신 하고 뭐 미리네를 가져가겠다 하고 막 이렇게 가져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있네. 미리네를 가져가겠어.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이 당시 보세요. 방금 거 다시 보시면은
아, 아 받으라고요? 알겠어요. 본부대로 하겠습니다.
방금 거 다시 보면
싱.
뭐야 이 기술!
안 보여.
방금 이...
게리온 아예 베노사 지금 여기서 그냥 살짝 그 카메오로 살짝 출연하는 거야 이거 지금.
그리고요, 어떡해요? 간다. 아, 계련신.
잠깐! 이, 야 잠깐만! 어, 어둠의 메카니멀이 얘 말고 또 있나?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진짜.
그러게
이렇게 말하면은 솔직히 지금 옛날에는 뭐 부적 구독자가 그렇게 많이 없었으니까 괜찮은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완전히 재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laughs> 진짜. 이래서 구독자가 좀 많아졌을 때는 장난감 애니를 하지 말까까지 생각을 했어요.
뽀로로 어디 갔어?
그래서 레인저키 찾아라 하고 장난감 애니는 아예 그만두려고 했어요.
뽀로로? 쩌로 갔다 그래.
그런데 그 레인저키 찾아라가 조회수가 많아지니까 이제 루팡 컬렉션을 되찾아라를 기획한 거고, 루팡 컬, 그 레인저키 시즌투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레인저키 모으고 있고, 지금 그 두 가지 이번에 새로 나오는 그 킹오자 레인저, 어, 왜 잠깐 욕. 킹오자, 킹오자 레인저키랑 또, 어, 아바타로 이제 돈브라더즈 레인저키, 요 두 가지만 모으면은 바로 시-, 시작하실 겁니다.
넌 근데 어디 갔다 오냐, 그래?
아이 봐봐, 크롱이 말하고 있잖아. 그럼 크롱한테, 크롱을 카메라 비춰줘야지. 이걸, 이거 지금 같은 것은 욕 바로 먹습니다. 아 진짜.
완전히 문제가 많았어요.
어, 요시 언제 왔대?
예예예예예예예 뽀로로 내가 방금 어, 방 게리온이야.
아, 났는데. 아, 그럼 됐고 일단 나는 들어가.
응? 카메라 초점이 거의 안 맞아요. 맞는 것도 있는데,
내가 방금은
야, 일단 집에 들어가서 얘기해.
응? 진짜 어우,
나 여기 너무 더워.
같이 들어가서 뽀로로 내가 방금 싸웠던 게리온이라는 애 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제대로 해.
걔가 내가 방금 싸웠던 게리온이라는 애 있잖아.
아이, 처음부터. 아니 아니 아니, 제대로 해.
걔가.
아이,
와, 진짜 님들 이거는 <laughs> 진짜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것들이 지금 완전 대박인 거예요. 자, 지금 보세요. 장난감이니까 삼백 회, 사백 회, 육백 회. 와, 진짜 이거는 옛날 같아서 상상을 못했다니까요. 진짜. 아니, 이때 스톱모션도 제대로 못 찍었을 때긴 한데, 잠깐만. 진짜 스톱모션 개 <laughs> 진짜 겁나 빠르죠? 다시. 그냥 지 식스 포메이션이 눈 깜짝할 새 되고, 아직 안 끝났구나. 자, 지 식스 포메이션이 눈 깜짝하게 되고, 눈 깜짝할 때 분리되고, 끝. 이, 이렇게 스톱모션 처음 시작했을 때 진짜 못했고, 어쨌든 스톱모션이 아니지 지금은. 진짜로 이렇게 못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진짜 제가 그나마, 그나마 괜찮았던 게 어둠의 요 시리즈예요. 진짜 그나마, 그나마 나왔던 게 진짜 아동이다. <laughs> 진짜 아동용이다. 응? 레알 아동용. 뭐 마인크래프트 야생일기 시즌 뭐 이, 뭐 십사, 진짜, 진짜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애기가 그냥 막 하는 것 같잖아요. 어, 요때 독고리 리뷰를 했어요. 이때 독고리랑 게리온 리뷰를 요때 했습니다. 한번 보죠.
독고리요. 안녕하십니까, 최자입니다. 오늘은
와, 진짜 조금 <laughs>
아, 저희가 독고리요.
옛날부터 이랬어요 제가. 게리온입니다.
어,
언제 보여주니?
어, 나무리 다 캐러 캐리어, 아, 캐리어. 와,
어그로 오지게 끌. <laughs> 진짜.
아, 토크리 토캐리어
이때가 육 학, 이때도 육 학년 때, 아예 하긴 요거 찍고 나서 바로 어둠의 여왕을 찍었으니까 바로 그냥 육 학년 때예요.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다 육 학년 때 얘기예요.
토크리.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지금 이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찍었어요.
자, 배정한 카드 이렇게 써있고요.
장난감이라. 어우, 야, 야, 코, 아우, 진짜.
캐리어는 똑같이.
제가 이게 왜 이러냐면 비염이 있어가지고 자꾸 방송 중에도 막 콧물 나와가지고 애기 때는 그냥, 그냥 대놓고 코 쑤시고 그랬거든요.
핑크 네, 지금 뒤에 어,
진짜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게 하고 싶으면은 그냥 뭐 잠깐 정지 버튼 누르고 하거나 뭐 그렇게 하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한테 안 보이잖아요.
예리한 예리한
그죠? 근데 이때 그냥 대놓고 했어.
예리한 독침, 예리한 독침, 또 자동차 버전.
이 지금 같으면 이거 화면 돌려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살피고 그랬을 텐데 이, 이렇게 리뷰를 해가지고 지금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자동차에서 스콜피오노를 란식.
그래서 다시 메카니멀을 다시 리뷰를 하고 싶었던 이유.
이거는 세 개의 머리, 세 개의 머리 캐리어. 자동차에서 자, 자, 카드를 이렇게 카드! 자, 일단 메카드부터 볼게요.
자, 카드 뭐 나오는지부터 봅시다.
어, 일단 메카드는 첫 번째는 시크릿 카드, 그건 나중에 볼게요. 그 다음에 어, 우루스 매드리스 하울링.
근데 보여는 좋네. 근데 옛날처럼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진짜 아쉽군요.
우루스 매드리스 하울링. 어, 메가 공포의 경로.
포스아이. 아, 공포의 경륜이었구나.
메가가 어디냐? 아, 메가랑 우루스.
어, 그거 진짜 귀엽노?
아, 기다렸어요.
이 메가, 제가 이걸 구매했던 티엠아이가 있었는데 토이킹덤이라고 아세요?
카드. 자, 카니발 고!
토이킹덤에서 예전에 메카니멀을 제 기억으로는 막 몇 개씩 사면은 뭐 얼마에 준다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메가도 사고 뭐 치르메미에 뭐 여러 가지 샀어요.
고! 아, 고! 다음. 카니발 고! 짜자잔. 지금 메카니멀 사용대가 지금 개봉이 들어가지고
진짜 진짜 더블유 시즌 투 애들 진짜 많이 모으고 진짜로. 그리고 뭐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마법사의 봉인을 <laughs> 와. 아, 이거 기억난다. 이거 옛날에 몇 번 하려고 했다가 그냥 짧게 했던 그런. 아마 요때 편집 기술 좀 배웠어요. 썸네일. 그래가지고 썸네일 하나 찍은 것 같고. 와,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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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라는 거나 보자. 온라인 팀플 이런데. 야, 브로라는 거나 보자.
해줘입니다. 오늘은 뭐 신규 브롤러 팔 비트가 나왔는데요.
타라인가? 지금 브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보자, 육천 맞춰줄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안 해요. 제가 언제, 언제까지였지?
일단은 육천 트로피인 분들에게는 축하드린다고 얘기를 해요.
그 크로 뭐지? 뭐, 브롤패스 시즌 투까지 나왔을 때 했어요. 진짜 이제는 브롤 잘 안 해요.
네.
안 해, 아예 안 해요. 지금 브롤.
그리고 오면서 파이퍼 얼굴이 좀 바뀌었고요. 핑크 파이퍼,
옛날에 브롤로 다 있었어요.
그리고 타라, 아이스, 아이리스 타라.
지금 신규 애들 빼고면은 브롤로 다 있었어요.
이렇게
뭐 현, 돈을 여기다 진짜 많이 쏟아부은, 아마 타라도 현질일걸요?
스타파워를 많이 눌렀고, 여기에는 대형 상자랑 이렇게 메가 상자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 타라, 여기서 현질이 프랭크 현질, 어, 니, 얘, 얘 이름이 뭐였지?
메가 상자는
얘 현질, 얘 어쨌든 현질. 아마 칼, 칼 그냥 뽑았나? 거의 현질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이때.
이미 제가 구매를 했고요. 또 모르겠죠.
아, 됐고.
고기
온라인 팀플 하겠다고 진짜, 어우. 모티스도 현질이에요. 저 모티스도 있었는데 모티스도 현질이었고, 보는 뭐 아니고, 틱도 사천이니까 아니고, 전설은 크로 빼고 현질이에요, 제 기억으로. 레온이나 스파이크 현질이었고, 샌드도 현질이었어요. 너 독, 독에 왜 들어가냐? 응? 진짜.
공도 뭐가 색 다른가?
아, 쉘리, 옛날 쉘리 이거 궁극기가, 궁극기가 진짜.
여기 바뀌었. 어, 우와. 동리 아빠. 동리 아빠 또 모임?
포코 이런 애들은 뭐 그냥 상자를 뽑았고, 다이너마이트가 예전에 진짜 안 좋았는데 전 좋다고 했었거든요.
아, 이건 저희 집 강아지의
왜냐면 다이너마이트도 인기가 꽤 있어가지고.
형 맞았어.
스팸이, 아, 팸, 팸, 팸도 그 브롤 상자였나? 어, 이제 곧 죽겠네.
쑥쑥. 오, 예쁜데.
어, 이제 곧 죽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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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잘 가.
아, 이, 솔,
아, 엘프리모, 뿌리모, 잼그레입니다. 지금.
어,
대릴? 대릴도 현질인가? 어쨌든 진짜 현질한 게 많아가지고 그냥, 그냥 상자로 해서 얻은 기억이 별로 없어요.
욕심쟁이.
상자깡으로. 전설 얻겠다고 막 상자 몽, 바, 앞에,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이거 시작할 때 보시면은 상자 이거 얻겠다고, 이거 신규 얻겠다고 아주 이십일 개 이거 모아둔 거 봐.
아이, 오늘도 온라인 게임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모아둔 거 봐. 진짜 이거 모아가지고 막 몇 개씩 모아가지고 한 번에 다 까. 야, 이거 이래, 이거 이래. 조회수 이래야. 이래야. 예전에는 뭐 누구 편 누구 편 해가지고 양쪽에 캔들을 다 보여주겠다니 뭐 어쩌니 저쩌니 뭐 내가 유명인도 아니고, 야, 이백 이거 내가 나다, 나. 이거 나야. 이 사백, 오백 이거 나야. 이것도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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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야, 수영 대회, 야, 이건 뭐냐? 수영 대회 이건 뭐냐? 예전에 욕조에 물 받아놔가지고 논 적이 있었는데, 아유, 이게 방수가 돼가, 이 제 예전에 핸드폰 방수가 돼가지고 수중 촬영을 그렇게 하고 싶었었어요, 제 기억으로.
최주호입니다. 오늘은 볼러스님이 수영 대회를 할 건데요. 일단 수영 잠수
그래가지고 빠뜨려가지고 수영하는 영상을 좀 올려봤죠.
잠수 보시면 그럼 이보
이거 반신욕 하는 데인데,
해주시겠다. 어, 일단 물속 캠을 할 거예요.
봤죠? 이 물에 넣었어요.
탈락! 아, 예. 상고 합격.
진짜 물속 캠을 해가지고 진짜 뭐 영상을 좀 많이 찍고 싶었나 보네요, 제가.
합격! 어, 그러면 바닥에 땅이 닿아야 되는 거구나.
응? 그래서 일부러 막, 응? 이런 가지가지한 영상들을 <laughs> 진짜 많이 찍었다는 거. 심지어 오 분짜리야. 오 분짜리야. 오 분 동안 이 짓을 한 거야. 오 분 동안 진짜 이 짓을 하고 다닌 거지. 오 분이에요, 오 분. 오 분이잖아. 오 분 동안 이 짓을 하고 다닌 거야. 진짜 오 분을 아주 그냥, <laughs> 아주 그냥 오 분을, 아유, 진짜. 응? 야, 오 분을. 아, 쇼튼도 옛날 게 있어. 이거 진짜 옛날이야. 이것도 십구 년도야. 뭐 핸드폰 바꿨다고 자랑하는 애. 어, 윙피닉스.
오, 살짝 잘렸네. 어, 그래. 여기서
예전에는 이게 그 영상 찍다가 잘리면은 그 잘린 그대로 내보냈어요. 지금 같은 거는 편집기 써가지고 붙여서 같이 내잖아요. 옛날에는 진짜 그냥 편집기 없어가지고 그냥 따로따로 두 개로 분리해서 내거나 다시 찍거나. 지금이야 뭐 분리되면은 그냥 다 키네마스터를 편집을 해서, 뭐 키네마스터도 지금 싸구려맵이라는 소문이 있긴 한데 편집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습니다. 아직도 편집 기술이 좀 약해요. 아, 이거 그래도 지금은 좀 나와서 다행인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구백 명 특집은 아쉽지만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천 명 특집을 제 대신 천 명을 제가 좋은 걸로 이벤트 고혼자 기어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천 명 되면 하겠습니다. 이제 육, 칠백칠십 명이니까 구독자 구백칠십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구백칠십이니까 삼십 명만 더 있으면 천 명 이벤트. 뭐 천 명 이벤트 얻는 방법은 내가 제가 나중에 천 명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야, 이벤트 진짜 옛날에도 했던 멘트지만 바꿀 생각 없음. 안녕.